자, 안녕하세요. 하란입니다. 자, 오늘 드디어 유튜브 시작한 지 1주년이 됐는데요. 그 기념으로 2주 전에 Q&A 질문을 받았어요. 그래서 오늘 한번 Q&A를 해볼까 생각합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질문, 얼공 언제 함? 얼공은 일단 구독자 1000명 정도 됐을 때 할 거고요. 왜 모바일 게임 안 합니까? 자, 모바일 게임 생각 중입니다. 배틀필드 왜 안 함? 가지고는 있습니다. 하지만 하진 않죠. 옵치 왜 잘함? 전 잘하는 게 아닙니다. 그냥 기분이 심할 뿐입니다. 그리고 벌써 마지막이네요. 왜 남자임? 어쩔 질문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. 네, 저는 남자입니다. 어떻게 편집해서 한 최대한 1분 정도 좀 늘려볼게요. 자, 그러면 안녕.